보겠습니다. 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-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네, 여보세요?
네, 여,
티비 볼륨 줄여주세요. 티비, 티비 볼륨 줄여주세요. 막 울려요, 울려. 줄이셨어요?
네.
네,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?
나 엘지전자, 엘지전자인데요.
엘지전자 매수가는요?
십 년 전에 한, 매수가가 한 십만 삼천 원권 샀어요.
십만 삼천 원 정도에 샀어요?
네네.
오래되셨죠?
<laughs> 한 십 년, 십 년 있었 네네.
십 년 됐어요? 비중은요?
비중은 한 오십 퍼센트 돼요.
아, 오십 퍼센트요? 아, 십 년 전에.
네.
<laughs> 아니, 그, 이거 올라갈 때도 되게 많은데 왜 안 팔았을까?
아, 제가 뭐 좀 배우느라고 무관심에 샀어요.
네. 아, 그, 뭐 좀 배우느라고요?
네.
못 팔으셨어요?
예, 예.
그럼 이거 어떡하지? 저는 십만 원대가 엘지전자는 되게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해요.
네.
이 십만 원대가 되게 중요해서 저 같았으면 바로 팔았을 건데. 예?
글쎄요.
얘는 조금 더 꺾였다 갈 수 있어요.
네, 언제까지 꺾이나요?
좀 떨어질 수 있어요. 엠파동, 이건 좀 빠질 수 있어요. 그동안 얘는 칠, 팔만 원까지는 빠졌다 와요. 근데 십만 원짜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라 이거는 뭐 십 년 동안 내가 기다려봐도 도루묵이잖아요.
아, 그러면 그, 네네.
그죠?
어,
맞죠? 십 년 동안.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내가 장기적으로 투자할 거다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일 등 기업 투자해야 돼요.
예, 예.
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?
음, 음.
그러니까 이거는 어, 칠만 원 오천 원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다음에 십만 원 건절이 오면 매도하시면 좋겠어요.
그러면, 음, 한 칠만 원대 가면 좀 물타기 하면 어떤가요?
음, 엘지전자 사랑해요 엘지예요?
아니요.
사랑해요 엘지.
<laughs> 그렇지도 않아요.
그죠? 예, 그렇지 않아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이거 안 살 것 같아요. 저는 이, 이 돈이면 좀 기다려서 삼성전자 살 거예요.
예, 저도 그래요.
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 등 기업 사야지 이 등 기업 사면 안 돼요. 더 사지 마세요. 이거 속썩인 종목은 또 속썩여요. 그러니까 더 사지 말고 그냥
그러면 십만 원까지 올라, 올라갈 수는 있, 있는가요?
제가 이 시청자님하고 백날 얘기해봤자 엘지전자 어머니 마음, 어머니 생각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.
근데
내 말 안 들어. 그러니까 제 의견은 십만 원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담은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